자, 드디어 베트남 최북단에 있는 룽꾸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무슨 전망대인지 알아야 돼. 저기 올라갑니다, 우리.
앞에 보이는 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되고요. 아, 비가 많이 왔어요. 아, 하필이면은 비가 왔다 안 왔다 했는데, 아, 저기 올라갈 쯤 비가 좀 많이 좀 내려가지고요.
아, 베트남의 최북단을 기능하는 탑이라고 합니다.
신발도 다 젖고 옷도 다 젖었습니다.
중국 국경이 보인다고 하네요. 여기 올라가면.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뭐 이렇게 힘들지는 않았는데요. 비가 와서 좀 불편했습니다.
드디어
야, 비가 오는 와중에도 사람들이 왔더라고요. 자, 드디어 전망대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저 위에 베트남의 국기가 휘날리고 있죠.
아, 비가 오네.
자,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으면 중국이 보입니다.
어, 비, 오, 비가, 이거 여기 있으면 되겠는데?
그 중국이.
야, 위에서 보는 전경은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 안개 때문에, 비 때문에 뭐 바로 앞에도 잘 안 보입니다. 예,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기 위해서
어, 중국이 어디가 중국이야? 에? 중국이 어디가?
아, 바로 이 앞에, 예, 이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안에 <laughs> 계단 있죠, 계단.
아, 여기, 아, 여기 나왔구나.
저 계단. 저 계단을 밟고 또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좀 힘들었습니다. 자, 이 룽꾸 전망대는요, 동반에서 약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이, 이 산은요, 한 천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둥 높이는 한 삼십, 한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에 보면은 커다란 베트남 국기가 있는데, 이 베트남 국기가요, 아, 오십사 제곱미터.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베트남 국기가 오십사 제곱미터인데, 오십사라는 숫자는 베트남 내 민족 그 집단, 그러니까 소수민족까지 해서 합쳐서 그 오십사 개의 민족을 상징하는 거라고 합니다.
비 온다, 비. 어.
이곳은 베트남의 어떤 자부심이 있는 곳이에요.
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최북단이죠. 자기 영토임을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곳이고요.
어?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오래전부터 베트남 국경의 상징으로 서 있었습니다.
아까 괜찮았는데 순식간에 바뀌었어요.
베트남의 리 왕조라는 왕조가 있었는데 그때는 나무 국기를 꽂았다고 합니다.
폭발이네. 야,
그 다음에 뭐 여러 차례 보수가 돼가지고 지금 현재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안개가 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비만 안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내려와가지고 다른 관광객들과 같이 전기차를 타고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모르겠어요. 러시아 쪽인지 뭐 제가 뭐 <laughs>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하여튼간 이분들하고 같이 전기차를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Hello.
즐거우신가 봐요. 저분 사진도 찍고 같이 사진도 찍고 했습니다. 길이 좀 험한데 전기차가 험, 이 운전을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도착을 했고요. 이 앞에 처음에 올라갈 때 들렸던 그곳에서 제가 아, 이것저것 기념품도 사고 했습니다.
아, 진짜.
비만 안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비가 와가지고. 자, 저 모자가 좀 탐이 나긴 했는데 <laughs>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습니다.
모자 이쁘다, 야. 모자 이뻐요.
다시 저희는 이제 마피랭 쪽으로 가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앞에 오토바이 타고 여행 다니신 분들이 있어요. 야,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옹벽이 없어요. 옹벽이. 그냥 산을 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고 그러거나 지진이 나면요, 바로 무너져 내립니다. 아, 보시죠, 지금. 저렇게 무너져 내려요. 근데 아, 이렇게 오토바이로 길도 미끄러운데 저렇게 오토바이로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가 제가 또 못 볼 것을 봤습니다. 좀 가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아, 바로 이 지점에서 또 사고가 났습니다. 보이시죠? 오토바이 엎어져 가지고요.
이런다니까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안 다쳤나 모르겠네.
안 다쳤나 모르겠어요. 안타깝더라고요. 벌써 두 번째 사고를 보는 겁니다.
어?
참 저렇게 위험한데 저렇게 저걸 타고 다녀야 되나.
다행이네, 다행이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젊음이 좋아서인가. 마피랑 가는 길에 여기서 커피 한 잔 먹으러 들렸는데요.
야,
이야, 정말 멋져요. 지금 보시면. 저 밑에 소수민족들이 사는 마을이고요. 야, 여기는 정말 신선이 사는 곳 같이 정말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보십시오, 보십시오. 와. 어? 비가 와서 안개 끼고 아주 그냥
아, 밑에 보시면 어린아이들 보이시죠?
애들 학교에서 집에 가나 보네.
지금 학교 갔다가 집에 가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그 들렸던 곳에 학교가 있거든요.
와,
그 깃발 있는 곳에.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온 것 같아요. 보니까. 비가 약간 좀 멈춰가지고요. 여기서 좀 구경 좀 했습니다.
야, 진짜 신선이 사는 곳 아닙니까, 여기?
자, 저 바위가 너무 아름다웠어요. 저 바위가. 정말 산수화에 나오는 그런 바위였습니다. 아, 그리고 드디어 마피랭으로 가는 길에 이곳에 들렸는데요. 이야, 이곳은요, 대단한 사람들 동상이 있습니다.
마피랭이라는 곳은요, 이 주민들이 또 어린 학생들이 이 길을 만드는데 동원이 됐나 봐요. 저는 저 앞에 저게 뭔가 싶었는데 저게 뭐 전쟁을 기념하는 뭐 그런 탑인 줄 알았어요.
아니, 저기 우상, 뭐야, 우비, 우비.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천구백육십 년대인가?
우비 꺼내야 돼, 우비.
그때 이거를, 이 길을 만드는데 이 협, 이 산밑을 깎아가지고 길을 만든 거예요. 아주 위험한 길인데 이 길을 만들 때 이 젊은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여기 동참했다고 합니다.
전쟁 기념하는 탑입니다, 이게.
대단, 대단하지 않나요? 이 마피랭은요, 길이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고도가 한 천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동반하고 매오박, 아, 그쪽을 잇는 길입니다.
와, 우비 이곳이 우비. 비가, 비가 오니까, 아,
정말 아찔하고 멋진 길인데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여러 소수민족 청년들이 맨손 그리고 원시적인 도구로 육 년을 넘게 건설했다고 합니다.
멋있죠?
이 길이. 특히 마피랭 구간은요, 결사대가 절벽에 매달려 가지고요, 십일 개월 만에 완성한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어디로 가?
요 마피랭 고개를 넘어가면요, 그 유명한 욕구강이 있어요. 욕구강. 발음 좀 어렵죠? 이 욕구강에서 배 타면서 사진 찍을 수 있거든요. 하여튼 이 마피랭은 제가 인생 살면서 보았던 경관 중에 최고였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이런 경관을. 뭐 스위스나 이런 데는 더 멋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제가 인생에 살아오면서 이 마피랭처럼 아름다운 곳은 처음 봤습니다. 야, 정말 지대도 높지만 산과 협곡이 정말 엄청납니다. 네, 보이시나요 지금? 야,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정말 이거를 봐야지 이 감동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정말 신선이 사는 곳 아닙니까?
우와, 죽인다, 죽여. 이야,
이야, 요, 요 앞에 길로 쭉 내려가면 또 마을이 있어요.
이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여기.
정말 멋진 마피랭.
응?
자, 자, 마피랭 고개를 넘어가면은 욕구강이 있고 거기 또 멋진 경관이 펼쳐집니다.
여기가 마피랭입니다, 마피랭. 정말 멋있죠, 마피랭.